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말에서 12월까지 2020년 마지막 인간관계운을 봐드리겠습니다. 솔로든 커플이든 연애운은 따로 올려놓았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고객님이 인간관계 잘하고 있는지 봐드리고 고객님이 알고 싶은 사람 1번, 2번에 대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도움은 되는지, 내 처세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이 누군지 2번이 누군지 정해놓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죠. 고객님이 인간관계 잘하고 계신지부터 보겠습니다. 인간관계 잘 못하시네요. 소심하고 미련하고 확신이 없어요. 상처 입었고 해야 할 일이 많고 자신의 생각이 꺾인 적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미숙하다고 하지 않으면 어떠한 변화도 오지 않을 겁니다. 지금 상황은 좀 꼬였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이 상황에서 나아갈 방향에 대한 팁을 드리죠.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가 없네요. 사람 만나는 게 즐거웠으면 좋겠고 고객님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쉽지 않겠어요. 사람과의 관계가 즐거우려면 그리고 하고 싶은 거 하려면 본인 스스로의 안정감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고객님이 알고 싶은 사람 1, 2번 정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 텐데 1, 2번 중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나 중점적으로 봐보도록 하죠. 1번 지인은 각자의 삶은 각자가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 누굴 무시하는 카드라기보단 남에게 관심이 적은 카드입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관계를 맺는 건 문제없지만 누굴 나서서 도와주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2번 지인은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는 것으로 보아 나와 인연이 계속 닿을 것이고 지금 뭔가 오해가 있다면 풀릴 것이고 아니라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만 고객님의 관계에 대한 노력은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게요. 희한하게 1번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1번이랑 친하게 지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네요. 1번은 확실히 잘난 사람이고 지켜보는 게 있어서 방해만 하지 않는 선에서 고객님이 스스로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서로 관계는 적당한 선에서 잘 이어질 것 같고 2번 지인은 오히려 고객님이 살짝 무너져도 된다고 하네요. 약간의 감정을 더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2번 지인은 내 고민이나 내 삶에 대해 크게 알고 있지는 않다는 느낌이에요. 감정이나 생각을 조금 더 나눌 수 있다면 2번 지인과의 관계를 좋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 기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1, 2번 다 친해져도 될 것 같아요. 사람 관계라는 게 누굴 고르라는 게 아니잖아요. 1번과의 관계가 더 좋아지려면 고객님이 좀 더 안정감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2번과의 관계가 더 좋아지려면 고객님이 좀 더 다가가면 좋겠어요. 1, 2번 다 고객님을 싫어하는 건 아니고 1, 2번 다 못난 사람 아닙니다. 고객님이 인간관계가 힘드시면 사회 안전망이라도 기대세요. 119든 112든요. 고객님이 못났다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꼬여있는 느낌이 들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잘났어도 이렇게 꼬여있는 상황, 이 망할 세상에서 잘 사는 게 신기한 거죠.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움직이래요. 방향이 잘못된 것도 있고 본인이 뻘짓하는 것도 좀 있는데 좀 더 침착하게 옳은 방향으로 화살을 쏘면 좋지만 인생이란 실전에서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죠. 인간관계에서 실수하고 잘못하면서 실력을 키우라는 말이 현재 고객님에겐 의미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사람은 많고 내 세계만이 인간관계의 전부인 건 아닙니다. 잃는 걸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놓지 않으면 아무것도 잡을 수 없습니다. 잡고 있는 것도 답답해 할 테고 말이죠. 일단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많이 고민해보고 하나씩 진행해봅시다. 실수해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달에 인간관계 또 보러 오세요. 그때 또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인간관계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잘 하시는 분이네요. 안정감이 떨어지더라도 자신의 밸런스를 가지고 나름의 사람 관계를 잘 만들어가는 카드예요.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예술가 카드인데요. 자신의 감정이 중요한 카드고 그 감정으로 만들어낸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는 처세도 갖춘 카드죠. 앞에 카드는 잘 맞춰주는 카드, 뒤에 카드는 피하는 카드인데 뒤에 돈의 여왕, 손해보지 않는 카드가 붙어있어 좀 오해를 받거나 본인이 욕심 부리는 부분이 티날 순 있으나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부분처럼 보입니다. 말은 어렵지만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오버는 안 해서 인정받는 인싸 재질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불호는 있을 성격이네요. 인간관계 좀 더 잘할 수 있는 법 알려드리죠. 잘하고 있네요. 욕심 부릴 땐 부리고 쉴 땐 쉬어라. 아주 당연한 말이고 본인 스타일에도 잘 맞는 말인 것 같네요. 욕심 부리셔도 되고 굴 파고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도 된다. 욕심이 많으면서 귀찮은 것 싫어하는 건 앞뒤가 안 맞죠. 부끄럼 많이 타는 관종 같은 건데 본인 밸런스 본인이 잘 잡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1, 2번 지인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1, 2번 지인이 누군지 정하시고 다음으로 진행해주세요.
1번 지인은 몽상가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욕심 많고 고민 많지만 하는 건 많이 없고요. 2번은 이지도 강하고 판단도 좋고 2번 지인은 아주 훌륭한 사람 같습니다. 1번 지인은 말도 멋들어지게 할 테고 머리도 좋겠지만 역시 제 취향은 2번 지인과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1번 지인은 고객님이 도와줄 가치가 있는가를 봐야겠습니다. 저는 굳이 도움 주고 데리고 갈 정도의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2번 지인은 재밌기도 하고 안정감도 있어 보입니다. 2번 지인과의 관계는 문제없어 보이고요. 1번 지인을 도와줘야 한다면 줄 수 있는 정도만 도와주면 될 것 같습니다. 2번 지인 너무 좋네요. 잘 지내세요. 2번 지인이랑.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이 본인도 모르게 등급을 나누는 거예요. 내가 도와줘야 하는 사람, 나를 도와줄 사람, 이런 느낌이죠. 예술도 등급을 나누긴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등급을 나누면 우울해집니다. 다만 1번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정도, 내가 마음 안 상하는 정도로 도움을 주며 좋게 좋게 지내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뀌지 않는 사람 때문에 머리 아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인간관계도 잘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인간관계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기본적으로 인간관계 잘하는 카드입니다. 누구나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을 힘들어하니 그건 당연한 것이고 쫄지 마세요. 오버하거나 하긴 하지만 그것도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은 한 번에 답을 찾아 잘 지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그런 운명 같은 만남 쉽지 않아요. 아주 어릴 때는 가능합니다. 따지는 게 없으니까요. 애기들은 금방 친해지잖아요. 전 같지 않고 새로운 만남이 힘들긴 하지만 그건 다 겪는 일이고 그래도 고객님이 피하려 하진 않으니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걸 못 참는 건 장점이자 단점인데 일단 고객님 인간관계의 팁부터 먼저 드려볼게요. 욱하는 게 있는데 소심하다. 망설이며 마음은 삼키고 행동은 배려를 해야 하니 좀 답답하시겠습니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네요. 일단 스스로 차분해지셔야겠어요. 고객님 좋은 사람인 건 아는 사람은 다 알 겁니다. 굳이 단점을 하나 알려드리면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좀 이상해도 웬만하면 맞춰주려고 하실 겁니다. 그래서 가끔 오버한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기대도 안 하려 하고 잘해주려고도 하는 것 보니 좋은 사람만 있으면 참 좋은 인연이 될 겁니다. 안 될 것 같은 사람은 빨리 포기해보세요. 고객님은 좋은 사람만 만나면 인간관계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고객님의 지인 1번과 지인 2번이 좋은 사람인지 체크해보죠. 1번 지인은 든든한 아빠 같은 카드입니다. 자신을 비롯해 자신의 사람들까지 지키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살짝 기대셔도 될 것 같아요. 2번 지인은 내 편이긴 하지만 삐치긴 한다. 오래된 친구 같은 카드네요. 1번 지인은 나를 챙겨줄 생각이 있는 것 같으니 본인이 좀 욕심 부리고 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2번 지인과는 좀 삐친 게 있으면 해결 가능합니다. 고객님이 손 내미시면 될 것 같아요. 1번 지인은 고객님이 욕심 부려서라도 잘해드리고 친해지면 좋을 것 같고, 2번 지인은 어디 안 가겠지만 살짝 삐친 게 있어 보이니 한번 토닥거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고객님은 인간관계 잘하는 편이네요. 마지막 한 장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세요. 처음에 혼자 다 하려고 하는데 마음처럼 안 되는 게 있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좀 쉬세요. 주변에 좋은 사람도 있고 도와줄 사람도 있는 것 같으니 혼자 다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힘들면 좀 쉬셔도 됩니다. 앞으로 나아질 테니 좀 충전하고 다시 칼 들고 전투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비해 잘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릴렉스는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잘 달리려면 잘 쉬셔야 해요. 너무 마음이나 몸이나 관계를 닥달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잠깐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달 정도 쉬다 오시면 다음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 타로 또 봐드리죠. 세 번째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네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인간관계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내가 잘 살고 싶어서 사람에겐 소홀할 수 있지만 사람 관계를 놓치고 싶지 않다. 일단 욕심이 많네요. 그렇게 욕심 부리며 살아도 되네요. 아, 되는구나. <laughs> 이게 되네요. 욕심 많은데 열심히 살고 시야도 넓고 판단력도 좋은 편이라 안정감 있게 자신의 삶도 사람 관계도 잘하는 카드예요. 아, 이게 되네요. 동전 카드 3개, 막대 카드 2개인데 안정감 동전 위에 행동 불꽃 막대기 카드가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잘하고 계시네요. 그럼 고객님이 알고 싶은 사람 1번, 2번에 대해 알려드리죠. 1번 지인은 고객님과 잘 지내고 싶은데 자존심이 세네요. 2번 지인은 고집은 세지만 고객님을 아끼는 카드고요. 둘 다 마음은 좋은데 행동이 안 좋네요. 고객님이 다 잘 챙기고 있나 봅니다. 좀 더 봅시다.
1번 지인은 내 삶에 그리 도움되는 사람 아닌 것 같습니다. 고객님과 친해지고 싶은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1번 지인의 이기심 아닌가 싶습니다. 고객님은 그저 본인의 위치를 지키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지인은 정은 있으나 고집이 세다. 자신의 고집을 예쁘게 설명하지도 못하죠. 하지만 2번과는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서로의 고집에 스며들지 않는다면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하며 술 한잔하는 사이가 될 것 같으니 말이죠. 싸우더라도 둘 다 고집 센 걸 알고 있어서 원래 저런 사람 이러고 있을 겁니다. 재미있겠네요. 고객님은 누구를 만나더라도 자신의 능력, 자신의 중심이 잘 서 있어야 사람 관계도 잘하고 세상도 잘 살아갈 것 같습니다. 고집 세지만 나름 인간관계 잘하고 계시네요. 고객님이 하는 것에 비해 주변 사람 운이 조금 아쉽습니다. 마지막 한 장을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하기 싫은 것 하지 말랍니다. 그래도 된답니다. 거절 잘하면 잘 삽니다. 주변에 얌생이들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칼의 여왕 카드는 머리 좋고 도와줄 건 시원하게 도와주고 안 되는 건 잘라내고 거절하는 카드입니다. 고객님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 운도 능력도 좋은데 주변 쓸모없는 얌생이들 때문에 손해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를 것 자르고 하기 싫은 것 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충분히 잘 판단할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네 번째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